응? 응? 안 되나? 부산 경남여행 TV 오늘은 게임 라이브 방송 닌텐도64 무주라의 가면을 테스트 하려고 지금 방송 중입니다. 뭐 솔직히 될지 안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직 한번 가보고. 젤다의 전설 닌텐도64 무주라의 가면 가보겠습니다. 안 될라나? 아, 소리나. 오, 됐네. 소리까지 납니다. 오프닝 동영상입니다. 아, 더 떨리네 이게.
소리 시설이, 음향 시설이 조금 안 좋은 것 같네. 응? 어? 아, 깨지붙네. 깨졌대. 아무래도 이제 응? 테스트 방송이다 보니까 조금 꺼졌다 켜졌다 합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응? 마우스.
어?
응.
그거 맞죠?
다시 한번 껐다 켜보겠습니다. 지금 응? 지금 스마트 기기로, 그러니까 게임, 그러니까 레트로 게임 기기를 지금 스마트폰 기기에 연결해서 지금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지금 스마트폰이 지금 카메라 파이고요. 지금 유튜브로 금방 또 접속해 보겠습니다. 아까가 젤다 닌텐도 64. 다시 한번 더 입장하겠습니다. 젤다의 전설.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닌텐도64 레트로 기기로 한번 지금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어? 다시 젤다의 전설. 어? 아, 있네. 다시 내려가 보겠습니다. 어? 아, 무주라에 가면 영어 버전 다시 키워보겠습니다. 지금 실시간 방송까지 한번 확인해보고, 무주라에 가면 되는데 실시간 방송이 되나? 유튜브로 지금 확인하고 있습니다. 오프닝 동영상만 일단 보겠습니다. 아, 이건 안 되나? 아, 이거 스마트폰으로 해야 되겠다. 모니터가 또 안 켜지나? 아무튼. 아, 레트로 이제 그러니까 레트로 기기에 그러니까 PC 아니다 스마트폰에 연결하니까 아무래도 이제 그러니까 CPU 그러니까 레트로 기기 CPU가 조금 같이 하니까 조금 아무래도 좀 딸리는 것 같습니다. 레트로 기기에. 그러니까 성능 저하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같이 이제 라이브 방송을 하니까.
젤다의 전설 무주라에 가면 이제 1900 한 2000년대 90년대 좀 나왔, 2000년대 좀 나왔으니까 아니까 3D지만 폴리곤이 조금 안 좋지요. 폴리곤이 안 좋고 지금은 이제 무주라에 가면은 닌텐도 3DS에서 확장돼갖고 다시 나왔고, 이거는 닌텐도 64용 입니다. 이게 CPU가 이제 다리 마법이 걸렸네요. 무주라에 가면. 그러니까 이게 기기가 라즈베리 파이 3B 플러스, 3B 플러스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아무래도 이제 조금 이제 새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뭐 린 아무데나 진 test방송입니다. 응? 자, 이렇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PC 기기에 이제 카메라에 아마 레트로 기기를 캡처, 그러니까 HDMI 캡처를 하면은 지금 제 방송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직 테스트는 안 해봤지만은 지금 HDMI 3.0 캡처로 지금 레트로 기기를 스마트폰으로 연동해서 지금 돌리고 있습니다. 이 레트로 기기는 지금 일단 오프닝 동영상만 가겠습니다. 어, 소리.
뭔 소리고? 저기서 나는 소리가.
음, 음,
같이 하는 거가.
연동돼서 한다, 이것이. 응.
와, 소리 때문에 욕먹겠다.
형도 한번 키봐라. 형도 한번 키봐라.
나는 안 켜도 나 할 수 없다.
응.
소리가 왜 저렇지? 어제도 그랬더니 맞지?
응. 그게 용량이 그냥 용량 압박이지 뭐.
소리를 좀 작게 해야 되겠다.
응.
욕먹겠다, 소리 때문에.
볼륨이 좀 큰 관계로 약간만 좀 낮춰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아직 초보 단계라 아직까지 이제 그, 예,
<laughs> 귀엽기는 귀엽네.
예, 음.
귀엽다, 맞지?
오카리나. 그러니까 오카리나 후속 시간에 오카리나가 후속편인 것 같아요. 무주라에 가면이. You can tell. 지금 라이브 방송 테스트 합니다. 캡처 방송이지. 그러니까 이제 지금 캡처를 하면서
응, 응, 응.
어차피 지금 라이브 방송 테스트 방송입니다. 지금 카메라 이제 카메라가 있으니까 카메라로 라이브 방송하고 마이크도 장착하고.
일단 무주라에 가면 그 오프닝만 하겠습니다. 안으로 쓱 들어가 보겠습니다. 무주라에 가면 이게 무주라의 가면의 특성이 조금 어둡습니다. 또 끄는 게 그런 게 있을 건데. 어? 저는 젤린이고요. 참고로 저는 젤린이 잘 못합니다. <laughs> 근데 역사적인 젤다의 전설이 한 30년, 1980, 90년대부터 시작했으니까 오랜 역사를 간직하고 있어요. 그걸 최근에 알았으니.
아, 왜 이렇게
What's this? 아, 용량이 높으니까 됐다. 그래요. 아, 최대한 갈 수 있는 데까지 가보겠습니다. 아, 휴대폰 배터리 용량이 작으니까.
이게 위로 가는 이렇게 가네.
카메라 파이가 지금 USB 3.0 HDMI 캡처를 인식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이제 일단 테스트 방송이고요.
그러니까 캡처, 그러니까 라즈베리 파이 3B 플러스가 지금 그 용량이 작으니까, CPU 용량이 작으니까 지금 조금 속도가 좀 느려지네요. 아, 링크가 지금 마법이 걸려서 얼굴이 못생겨졌습니다.
음.
아, 지금 올라가는 방법을 알았는데. 아, 지금 나비가 지금 링크를 지금 피하네요. 지금 나비도 오염됐나?
음.
이제 여기서 이제 카메라를 장착해서
음.
그래서 이제 또 얼굴도 나오게 할 수도 있겠지. 이렇게 하면은 화질은 괜찮을 것 같아요. 화질은 뭐 나쁘진 않습니다. 배터리 또 휴대폰 배터리 다 떨어져 가네요. 최대한 가보겠습니다. 어차피 지금 테스트 방송입니다.
음.
조용량일 때는 별로 안 끊기네요. 지금 링크가
음.
머리 돌리기에서 연꽃을 탔나? 연꽃을 탔는 것 같은데. 아.